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buy하시기를 권합니다. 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sell하시기를 권합니다. 안녕하세요. BuyShortNow 컴을 운영하고 있는 한명욱 인사드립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국, 유럽 그리고 미국의 유수한 기업에서 아이티 개발 업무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가격 변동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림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삼 년간 AI 개발 직원들의 수고와 노력, 수많은 테스트와 그리고 결과 분석으로 프로그램 아웃풋에 자신을 얻었고, 많은 사람에게 AI 주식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매일매일의 주식 예측을 유튜브에 올림으로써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신뢰를 얻고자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결과로서 여러분들에게 AI 프로그램의 파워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의 두뇌로 내일 주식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판단할 때 수많은 경우의 수를 제한된 시간에 충분히 분석해야 하므로 어려움이 많고 정확한 분석을 하기엔 역부족입니다. 허나 저희가 개발한 슈퍼컴퓨터를 이용하는 AI 주식 프로그램은 수천 수만의 경우의 수를 빠른 시간에 분석하여 내일 주식이 오를 것인지 내릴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허나 AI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백 퍼센트 정확한 주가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AI 주식 프로그램은 모든 경우의 수를 종합 분석하여 정확한 결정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알파고 AI 인공지능이 바둑을 두는 경우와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유튜브에 예측 시작한 후 몇 달 시간이 흐른 후 AI 프로그램 예측대로 투자하였다면 얼마의 수익이 생기는지는 밝혀질 것이고 결국 여러분들의 AI 주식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도 쌓여갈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국가에서 몇몇 회사를 선택하여 최근의 주식에 관한 뉴스와 함께 매일 주식장이 마감되기 몇 시간 전에 주식을 buy할 것인지 숏할 것인지 알려드립니다. 숏란 주식 가격이 내려갈 경우 반대로 수익을 내는 투자 선택입니다. 한국도 그렇지만 아시아 몇몇 나라에서는 숏 옵션이 없습니다. 이 경우 숏 대신에 sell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행운과 재물복을 바랍니다. 허나 말씀드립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식회사. 삼성바이오로직스 팬들에게 희소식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가동을 목표로 새로운 오 공장 건설 일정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최신이자 최대 규모의 바이오 제조 공장인 사 공장을 완공한 데 이은 후속 조치입니다. 이번 확장은 파트너에게 고품질 서비스와 제품을 더욱 신속하게 제공하겠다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기본적으로 선도적인 위탁 개발 및 제조 조직 씨디엠오입니다. 다른 회사의 생물학적 의약품 개발 및 생산을 지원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확장 계획은 바이오 제약 산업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보여줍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네이버 주식회사. 네이버 팬 여러분, 이 한국의 인터넷 대기업에 대한 간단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네이버의 핵심은 한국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자랑하는 검색 엔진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네이버는 네이버 쇼핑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온라인 쇼핑계의 주요 플레이어입니다. 또한 아시아와 중남미 여러 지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인기 messaging 앱 라인의 개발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각화를 통해 네이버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기술 환경에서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는 현재 화두가 되고 있는 인공지능과 클라우드 컴퓨팅과 같은 분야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의 큰 움직임. 이 철강 대기업은 친환경 철강 시장에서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유럽의 주요 철강 회사와 수소강 생산 신기술 개발을 위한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수소 철강을 생산하면 탄소 배출량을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포스코는 전기자동차 강재 생산 확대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고강도 경량강은 차세대 전기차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 소재입니다. 포스코가 지속 가능한 철강 산업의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